자, 이번에는 2017년 3월 학평 나형 8번 단어는 로그이고요. 정답률은 71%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나와 있는 로그 2를 A, 그 다음에 로그 3을 B라고 할 때 다음에 식을 A와 B로 나타내어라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다시 적으면은 로그 4 나누기는 이제 빼기가 되죠. 로그 얼마? 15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자, 여기 밑이 얼마가 생략되어 있다? 10이 생략되어 있습니다. 10. 예, 상용 로그. 여기서 줄친 이 보라돌이를 잘 보세요. 얘는 다음과 같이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로그 15라는 숫자는 3 곱하기 5라고 말할 수 있죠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다시 말하면은 얘는 로그 3 더하기 로그 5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5라는 숫자 대신에 얼마를 적을 수 있냐면은 2분의 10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거 자주 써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다시 로그 3 더하기 로그 10. 자, 이 친구를 다음과 같이 찢을 수 있어요. 빼기 로그 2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따라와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끝났어요. 뭐가? 로그 2가 a라고 했으니까 참고로 요 4라고 하는 친구는 여기 4 빼고 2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요 2를 앞으로 당겨 올 수 있으니까 지우고 여기 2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얘가 a고 그 다음에 얘가 a고 다시 적으면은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여기다 적을게요. 얘부터 적을게요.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고요. 괄호 쳐주고 요거를 적어줘요. 참고로 얘는 b죠. 그 다음에 얘는 1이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줄친 얘는 a고요. 그렇기 때문에 b 더하기 1, 그 다음에 빼기 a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풀어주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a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은 얘는 결국에는 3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. 정답은 몇 번? 1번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예요. 자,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, 자, 다른 풀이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알려드릴게요. 자, 어떤 풀이 방법이냐면은 이게 더 심플할 수 있는데 이걸 생각을 하기가 사실 그렇게 쉽진 않은데, 자, 보여줄게요. 요 친구를요, 요렇게 적을 수 있죠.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요거. 요 친구 대신에 분모 분자의 같은 수 2를 곱해줄 겁니다. 그러면은 30분의 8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다시 적으면은 얘는 로그 8 마이너스 로그 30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자, 로그 8은 다음과 같이 어떻게 된다? 로그 2의 세제곱이죠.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요 친구 마이너스 로그 3 곱하기 10 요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3을 앞으로 떼오면은 어떻게 되느냐? 여기는 요 친구를 앞으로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얘는 결국에는 3 곱하기 로그 2를 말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괄호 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곱하기가 어떻게 된다? 더하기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를 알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친구는 얼마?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1이고요. 요 친구는 여기 요 파란색 요거 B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는 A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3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. 그래서 정답 몇 번? 1번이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렇게 풀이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 첫 번째 방법으로 직관적으로 쭉 가는 방법이 좀 복잡하긴 해도 지금 좀 전에 보여준 이 방법이 더 쉽긴 한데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죠. 분모 분자 2를 곱한다. 네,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.